안녕. 맞아요. 갑자기, 갑자기 켰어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갑자기 또 켰습니다. 자려고 했는데. 아, 어, 맞아요. 오늘 라디오스타 잘 보셨나요? 지금 내 쌩얼이라 뭐 좀 하나 넣을게요. 지금 <laughs> 살짝 많이 부끄럽네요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넣는 거지? 아, 어, 뭐야. 더 이상한데? 어이구, 그냥 안 넣는 게 낫겠다. 저녁이라 수염도 자라가지고. 네, 여러분. 라스는, 라스는 잘 보셨나요? 네, 저도 가족들이랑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솔직히 처음에는 보기 좀 두려웠는데, 어, 제가 너무 이제 선생님하고 선배님들 앞이라 긴장을 많이 해서 두려웠어요. 어떻게 나올까? <laughs> 근데 다행히 그래도 네, 예쁘게 편집을 잘 해주신 것 같아서 정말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촬영할 때도 그렇고 촬영 중에도 그렇고 촬영 끝나고도 걱정을 많이 했어요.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. 아, 지금 실검이라고요, 제가? 와, 제가 실검 이 위래요, 여러분. 역시 라스의 영향력은 대단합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저 좋아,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, 어, <clears throat> 그냥 뭔가 티비 보는 느낌이었어요. 선배님들 이렇게 말씀 듣고 너무 재밌어서 저도 살짝 방송인 걸 잊었던 것 같아요. 저도 뭔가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나왔어요. 그냥 티비 보는 느낌이라. <laughs> 예초기 개인기, 예초, 예초기 개인기 진짜 연습 많이 했는데 그 라스에서는 제대로 못했어요. 이게 그 뭐야, 더 소리가 선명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들리더라고요.
어, 이렇게 지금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, 이제 좀 후련한 것 같아. 방송도 나왔고 정말 사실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. 뭔가 재밌게 말하는 능력이 저한테 없어가지고 어, 부담감을 엄청 많이 갖고 촬영을 했어요. 근데 <laughs> 아 뭐 제가 음 뭔가 준비할 때 어우 진짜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. 왜냐면 진짜 어떻게 뭐 방송으로 나가는 거니까 좀 제가 좀 말주변이 없잖아요, 여러분 아시겠지만. 그래서 진짜 한 이 주 동안 잠을 못 잤어요. 걱정이 돼가지고. 근데 촬영이 끝나고도 <laughs> 이게 걱정이 더 쌓이더라고요. 아, 이게 어떻게 방송에 나갈까. 내가 너무 못해서. 근데 생각보다 방송이 조금 이쁘게 나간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. 어, 오늘 내 생일이야. 연설 좀 해줄래? 네. 디라? 디라님께서 생일 축하해요. 네, 제가 약간의 뻥을 쳤습니다. 그쵸? 아이콘에서 솔직히 비주얼 맡고 있지는 않지만, 네, 제 스스로가, 어, 비주얼이 맡고 싶, 비주얼이 되고 싶어서, 네, 약간의 과장을 했습니다. 음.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한테 제, 제가 다 라스 보지 말라고 <laughs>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제가 민망해서 그랬는데 다 보셨겠어요? 다 보셨어요? 네. 어쨌든 다 보시고 연락을 주셨는데, 아, 민망하더라고요. 네. 이게, 아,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. 이게 제가 눈물 삼십 초 연기를 했잖아요. 삼십 초 안에 눈물을 흘리기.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무슨 생각했게요?
막 슬픈 생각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. 무슨 생각했냐면은 거기 딱 앉아있는데 그냥 내 자신이 조금 처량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내가 너무 처량해서 <laughs> 내 자신을 생각하면서 눈, 눈물 연기를 했더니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저도 살짝 처음에는 아, 이거 지금 눈물 안 나오면 어떡하지? 분명 연습할 땐 났는데 슬픈 생각을 해서 났는데 어, 방송에서 아, 긴장되니까 집중이 안 되니까 눈물이 안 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그냥 제 자신을 거기 앉아있는 제 자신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. 다행히 한 이십 몇 초 만에 눈물이 났습니다. 다행이에요, 다행. 음, 오늘은 완벽한 쌩얼로 지금 방송을 하는 거라 살짝 부끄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하... 성대모사, 성, 성대 <laughs> 아, 브이제이 특공대도 원래 더 잘해요. 보여드릴까요? <clears throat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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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 돌아가는 밑반찬의 기분 시원한 맥주에 밥 한 그릇 뚝딱! 그래서 잘하는데 떨었어요. <laughs> 나름 라스 나간다고 정말 많은 개인기를 봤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딱 여기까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맞아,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더 있어요, 여러분. 여러분 제가 춤춘 거 보셨나요? 춤, 춤, 춤도 살짝 절었어요. 원래 그런 춤이 아니에요. <laughs> 아닌데 와, 이게 긴장이랑 부담이 이게 확 느껴지니까 제 얼굴을 보시면은 정말 즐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. 정말 즐기는 게 아니라 즐겨야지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, 여러분. 잘 보시면은. 그리고 춤의 박자가 살짝 엉성해요. 제가 이제 내일쯤 돼서 제 핸드폰에 연습 영상이 있거든요. 그거 이제 트위터로나 아니면은 제 에스엔에스에 인스타그램에 업데이트를 할게요. 올려드릴게요. 원래 그런 춤이 아니라 조금 더 멋있는 춤인데 제가 살짝 절었어요. 네.
역시 프로 방송인이 아닌가 봐요. 제가 오늘, 오늘 이제 촬영이 끝나고 느꼈는데 저의 한계를 봤어요. 내가 왜 여기서 긴장을 해야 되지? 그냥 편하게 하면 되는데. 근데 긴장이 되더라고요. 안 하려고 해도 돼요. 워낙 대 선배님이시고 선생님 앞이라 살짝 얼었어요. 그래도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. 네. 여러분들도 다 재밌게 보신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음, 너무 늦었는데 늦게까지 지금 몇 시죠? 한 한 시 되지 않았나? 잠시만요. 네, 한 시가 넘었네요, 여러분. 네, 빨리 오늘은 오늘도 수고했고요. 모두들 수고했고, 네, 꿀잠 자시기 바랍니다. 저도 오늘 정말 후련해요. 방송도 해가지고. 네, 지금까지 걱정하다가 오늘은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꿀잠 자시기 바랍니다. 안녕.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할게요. 뿅. 내일 춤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. 안녕.